좋은 아침입니다. 사무엘상 19장 1절에서 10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2절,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3절, 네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네 아버지 곁에 서서 네 일을 네 아버지에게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하고. 사울은 이제 아들 딸까지 이제 그 아내로 주었지만 이제는 뭐 다윗을 향한 미움이 삼킬 수가 없어서 공개적으로 신하들에게 또 자기 아들에게까지 다윗을 죽이라고 이렇게 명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위기에서 피할 길로 예비해 두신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 이 참 생명같이 여기는 이 우정의 친구 이 요나단이 나서고 있습니다. 우선은 이 사실을 다윗에게 미리 귀띔해 주게 해서 이제 몸을 숨기고 이제 이제 왕이 주로 나가는 들에 몸을 숨겨서 자신이 무엇이라고 말하는지 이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게 했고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나단은 아버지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4절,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하고. 5절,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다윗에게 이제 숨게 할 뿐만 아니라 이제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간청하고 설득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다윗을 죽이는 죄를 범하지 말라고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제 왕께 선한 일을 하는 사람이지 죄를 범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설득하고 있습니다. 또 그 목숨 걸고 골리앗을 죽인 일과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계속 이스라엘을 구원한 일이 어떻게 죽을 죄가 되느냐고 아버지에게 다윗을 변호하고 또 설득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간절히 다윗을 위해서 변호해주고 다윗을 위해서 간청하고 다윗을 살려달라고 이제 아버지를 설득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게 되자 6절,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그제서야 사울 왕이 좀 이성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진실하고 끈질긴 이 요나단의 설득이 사울로 하여금 이 이성과 객관성을 되찾게 해주고 이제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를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요나단의 이 그 수고가 열매를 맺은 것이죠. 자, 그러자 7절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그 결과 이제 요나단은 다시 다윗을 불러와서 또 이제 아버지를 섬길 수 있도록, 이전과 같이 섬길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단지 우리의 싸우는 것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닙니다. 인간과 인간의 싸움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악령을 불러들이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것은 사울과 다윗의 싸움이 아니라 악한 영이 개입되어 있고 또 하나님의 성령이 개입되어 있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8절에 보면요, 전쟁이 다시 있으므로 다윗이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 죽이매 그들이 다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9절 사울이 손에 단창을 가지고 그의 집에 앉았을 때에 여호와께서 뿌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접함으로 다윗이 손으로 수금을 탈 때에 10절 사울이 단창으로 다윗을 벽에 박으려 하였으나 그는 사울 앞에서 피하고 사울의 창은 벽에 박힌지라. 다윗이 그 밤에 도피하매. 전쟁이 있을 때마다 또 다윗은 여전히 나가서 위대한 승리를 거두었고요. 또 사울이 악신이 들릴 때마다 그는 또 여전히 나아가서 수금을 치고 그에게서 악신을 쫓아내기 위해서 섬기고 있었는데요. 사울에게 악신이 강하게 임하자 이성적인 판단으로 여호와의 이름으로까지 맹세하면서 다윗을 죽이지 않기로 했지만 그의 결정의 말, 약속의 말과는 상반되게 창을 던져서 벽에 박힐 정도로 다윗을 죽이기 위해서 이렇게 미쳐 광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말과 행동에 있어서 사실은 자신의 인격보다 사단의 노예가 되어서 죄의 종이 되어서 이제는 자신의 인격과 자신의 건강한 판단으로 했던 약속마저도 지킬 수 없는 상태에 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내가 바르게 행동해야지, 바르게 판단해야지 하는 것 이상으로 사실 하나님께 순종해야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이렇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께 순종하면요, 바르게 행동할 수 있고 바르게 판단할 수 있는데요. 내가 아무리 바른 말 해도요, 사울이 여호와 이름으로 맹세하고 약속한 거 바른 말이죠. 다윗을 죽이지 않겠다고 이야기한 거 정말 건강한 결정이죠. 근데 그가 여호와께 순종하지 않고 있으면, 그가 자꾸 악령이 접하고 있으면요, 그는 자기의 말과 반대되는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사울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다윗의 모습으로 살 수 있고요. 또 사울의 모습이 아니라 요나단의 모습으로 살 수 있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이 죽을 위기에 처했지만 요나단이 그를 보호해주고 또 아버지를 설득하고 또 아버지 앞에서 변호하고 또 간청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가 범죄하지 않도록 돌이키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또 요나단과 같은 역할을 중간에서 정말 그 좋은 중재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사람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사울이 여호와 이름으로 다윗을 해하지 않기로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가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던지는 이런 사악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의 인격적인 결정과 약속을 악한 영은 그것을 뛰어넘어서 그것을 깨뜨리게 만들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보다 얼마나 악한 존재이고 우리가 또 생각보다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무너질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도 보게 됩니다. 순종하는 자에게는 성령이 임하시며 불순종하는 자에게는 악령이 임하여서 결국은 악령의 뜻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순종하는 자 되어져서 언제나 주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며 또 우리가 성령을 의지하여서 한 약속들, 말들 지키며 열매 맺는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